네, 안녕하세요. 족부정형외과 전문의 김지범이 들려주는 발에관한 톡톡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요, 리스프랑 인대 손상 및 골절의 비수술 및 수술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리스프랑 관절 다치면 왜 꼭 치료해야 될까요? 발은 체중을 받치기 위해서 이러한 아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아치 구조에서는 머릿돌이 관절의 안정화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발에서는 이 중족골이 이러한 아치 구조의 머릿돌 역할을 합니다. 이 중족골을 잡아주는 관절이 리스프랑 관절이고요. 리스프랑 인대가 손상이 되거나 리스프랑 주변에 골절이 있어서 리스프랑 관절이 다치게 되면 발의 아치 구조가 불안정하게 돼서 유지가 안 되므로 치료가 필요합니다. 리스프랑 관절이 손상이 되면 어떻게 치료할까요? 먼저 급성하고 만성으로 나눕니다. 급성은 다친 지 2개월 미만, 만성은 다친 지 3개월 이상 되는 손상을 이야기를 합니다. 급성기에서는 통기부스나 깔창을 이용한 비수술 치료가 가능하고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리스프랑 인대를 다시 만들어주는 수술을 합니다. 만성인 경우에는 리스프랑 관절을 고정해야 되는 큰 수술을 해야 돼요. 그래서 급성기에 치료하는 것이 환자에게 유리하고요. 급성기에 치료하기 위해서는 리스프랑 관절 손상을 초기에 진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리스프랑 관절은 다치면 대부분 수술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리스프랑 관절이 다친 지 2개월 이내거나 경미한 손상이 의심이 될 때에는 비수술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사진을 보시면 안 다친 쪽에 비해서 다친 쪽에 리스프랑 관절이 1mm 정도밖에 안 벌어져 있는 경미한 손상이 확인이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첫 6주는 목발하고 통기부스를 하고 그 다음 6주는 아치를 받쳐주는 깔창을 해서 치료를 해요. 리스프랑 관절 손상은 발의 아치 구조가 무너지는 손상입니다. 그래서 리스프랑 관절의 비수술 치료는 리스프랑 관절 손상이 회복될 때까지 아치를 받쳐주면 되는데요. 당연히 목발하고 통기부스를 리스프랑 관절 손상 후 회복 기간인 3개월 기간 동안 해주는 게 좋겠어요. 그런데 6주 이상 통기부스를 착용하게 되면 발목이 심하게 딱딱해져서 재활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통기부스를 오래 하지 못하고 첫 6주는 통기부스, 그 다음 6주는 깔창으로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급성 손상에서 리스프랑 수술은 언제 하고 어떻게 할까요? 급성 리스프랑 관절 손상에서의 수술은 관절이 심하게 벌어진 경우에 시행하게 되는데요. 아래 사진에서 보시면 안 다친 쪽에 비해서 다친 쪽이 리스프랑 관절이 3mm 정도 더 벌어져 있는 것이 확인이 돼요. 이거는 굉장히 심하게 다친 손상이고요. 이런 경우에는 관절을 제자리에 놓고 나사로 고정합니다. 끊어진 리스프랑 인대를 다 다시 꼬매주면 좋을 텐데 리스프랑 인대는 이렇게 복잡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 꼬매주지는 못하고요. 리스프랑 인대가 회복이 되는, 리스프랑 관절 손상이 회복이 되는 기간이 3개월 동안 나사로 고정해 놓는 수술을 하게 돼요.
급성 손상에서는 이 중족골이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족골을 제자리에 놓고 나사로 고정해주는 이러한 수술이 가능하게 됩니다. 리스프랑 관절 손상이 3개월 이상 지난 경우를 만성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렇게 만성 손상에서는 어긋난 관절이 굳어서 제자리에 돌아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아치 구조의 머릿돌 역할을 하는 이 중족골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관절을 고정해야만 해요. 이러한 관절 고정술은 수술이 더 크고 재활기간이 깁니다. 그래서 3개월 이내에 진단해서 급성 손상일 때 하는 치료인 비수술 치료나 아니면 관절을 고정하는 치료를 하는 것이 환자에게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초기 진단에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그럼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스프랑 관절 손상의 비수술 치료는 통기브스 6주, 아치 받침 깔창 6주를 해서 진행을 하고요. 손상이 경미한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가능합니다. 급성 손상에서의 수술은 나사 고정을 해서 리스프랑 인대를 재건해주는 수술을 하는 거고요. 만성 손상에서는 관절을 유합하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관절을 고정하는 수술이죠. 수술이 더 크고 재활이 길어요. 그래서 리스프랑 인대 손상은 초기 진단에서 급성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건강한 발걸음, 행복한 100세 인생, 발에 관한 톡톡이 함께하겠습니다. 네, 저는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다수의 TV 프로그램에서 발 질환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 동영상은 제 지식을 조금 더 자세하고 여러분들께 자유롭게 말씀드리고자 제작이 되었고요. 네이버 족부 김지범 블로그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랑 질문이 가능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